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자, 우리 저 학원에서 볼 때는 오늘 이 물건 좀 기대해 가지고 나왔죠. 나와보니까 어때요? 아무도 대답이 없어. <laughs> 이거는 이런 거, 이런 거 받으면 큰일 나는 거야. 이게 이천칠백 평으로 나왔잖아요. 내가 보기엔 반도 안 보여요. 천삼백 평이 안 보입니다. 이게 이제 경험이에요, 경험. 한번 따가서 이것 봐라. 들어오자마자 이건 아니야. 천삼백 평이 안 돼. 이건 내가 볼 때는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. 저, 저기 안 가봤으니까. 볼 때는 한 천여 평도 안 됩니다. 다 저기 들어가 있는 거, 저기. 깎을 수 없는 것들이잖아. 깜짝 놀랐어. 내가 유튜브가 찍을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걱정했는데 이건 진짜 유튜브 찍어야 돼. 딱 보니까 이천칠백 평이나 천 평, 어, 천 평, 천 평 안 돼. 근데 이거 땅이라는 게 저 눈 올 때 보는 거하고 또 밤낮이 틀리고 또 내가 어디 높은 데 있냐 낮은 거에 틀리고 논바닥도 싹 추수해 놓은 거하고 쌀이 한창 클 때하고 틀리고 그래가지고 건물은 좋네, 건물은. 그죠? 땅은 천 평, 예, 천 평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천칠백 평이 갑자기 졸지에 천 평이 되는 거야. 건물은 괜찮죠? 요건 일, 이 층으로 돼 있을 거고, 요거, 요건 단층 아닐까요? 단층. 그죠? 그거 한 팔 미터 이상 보이잖아요. 이건 좋아, 이건 좋고, 차도 뭐 다 돌릴 수 있어요. 있으니까 아까 거기서 계산할 때는 한 오십오억에는 팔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었잖아, 우리가. 왜냐하면 뭐 이백오십만 원 뭐 그렇게 나간다니까. 저거 빼고라도 오백 평 빼고 이거 그러면 이천이백 평 곱하기 이백오십만 원 하니까 뭐 오십오억. 내가 볼 때 이거는 삼십오억, 삼십억은 좀 받을 수 있을래요? 삼십억, 삼십억. 지금 삼십사억인데 삼십억 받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설명할 게 없네. 눈을 딱 보니까 천평. 논, 저, 그걸 뭐라 그러지? 한 뼘이. 옛날 말 한 마지기는 이백 평이고 한 뼘이라고 그래. 그게 딱 천 평인데 딱 그거야, 이게. 천 평. 좀 많이 받으면 천이백 평. 근데 이건 아주 아담하게 잘 돼 있어요. 그죠? 근데 큰 길에서 들어오는 도로가 한 육 미터 될 것 같아요. 교육이 될 것 같아서 그건 좋은 점이고.
근데 이게 경사도가 너무 높아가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요? 올라오는데 도로 경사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겨울 되면 눈 오고 이러면은 차가 거의 미끄러질 지경인데.
예.
자는 바람에 <laughs> 졸려서 자는 바람에 다 와서 눈을 떴더니 경사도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던데.
이런데도 허가가 나는 거면 참 희한해요. 저렇게 깎았을 텐데.
그러니까 허가를 잘 냈네 저거. 도로의 경사도가 높다고 말씀하셨나? 맞네. 이게 지금 서쪽이 여긴가요?
예, 한 달이 겨울에 끝났다고 깨물어 버려가지고 안 하시는.
서쪽이 이거라고 보면 이거 일찍 저거 해가 져버리면은 안 녹지.
네.
천상 그 뭐, 뭐 뿌리는 거 뿌려야 되는데 여기 열선을 깔았을 것 같지도 않잖아요.
그렇죠.
열선, 열선이 없다면 이거 잘 안 녹지 겨울에. 그럼 그거 계속 갖다 뿌려야지 뭐. 경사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. 이거 한 이십 도, 이십 도에 되겠어? 설마 한 십칠 도? 그러니까 저기서 저기서 여기까지가 더 좀 높고 저 밑에 조금 얕고 그러는데 십칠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뒤로 한번 가볼까? 이거 어떻게 깎았어 이거? 누가 깎은 걸까? <laughs> 저 돌산 깎아, 깎아 먹고 남은 땅 아닐까? 그리고 거기다 진 거 아닌가? 예.
의지로 깎았겠네, 의지로. 대단하네.
저거는 돌산 깎아 먹고 나머지 땅에다 진 것 같아요.
저희 정가가 이, 이런 돌산이었는데 이거를 전부 다 깨가지고 아스팔트 파, 아스 까는데 그 잡석으로 팔아먹거든 저희가.
예. 맞아, 이런 거.
예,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 가운데 있는 거는 못 쓰는 돌이에요. 저거는.
예.
이, 이 뒤는 또 다른 사람 땅입니다.
왜?
여기서 봤을 때 딱 저 법면까지.
요까지입니다. 요까지.
그러니까 이 땅이 저 나무 서 있는 거 있죠? 네. 거기까지가 다 우리 땅이에요.
그렇게 봐야지만 이 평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렇게 말해요. 나무 꼭대기까지.
공장 질라고 이거 하지 않았을 거야.
그렇게 되면 돈이 돼요.
해, 해주지도 않았을 거고 아마.
이것이. 근데 이런 버거버거한 게 못 써요.
그죠. 말도 안 되는. 그러니까 최 고향.
저렇게 생겼다라는.
야, 저기 저 올라가 저기서 침대 놓고 잘 수 있겠냐? 강심장들은 자겠다. 어? 여기서 잘 때 저기서 저 올라가 자면 막 비 오고 천둥 치면 겁나겠네, 저기. 아, 잘 봤네요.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같이 느끼고 공감하고 그러면 하다 보면은 이제 실력이 늘, 느는 거예요. 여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하니까 가만히 있잖아요. 이게 천, 이천칠백 평.
깎아먹잖아요.
어? <laughs> 가만히 보고 있는 거잖아.
근데 원장님, 예를 들어서요. 여기가 이렇게 잡목들이 우거져 있는데 삼십 년생 막 이따만한 게 있어요.
어.
그냥 아무렇게나 베릴 수 있어요? 내 땅이라고? 그거 아니죠.
보낼 수 있어요.
아, 베릴 수 있어요. 내 땅이면 베릴 수 있어요.
배내고 그 수목번수를 재는 거야.
예.
너 백오십 개 없앴으니까 돈 내놔.
예.
어린, 어린 나무를 갖다 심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임야도 돈이 약간 들어가는 이유가 그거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
아. 아.
음. 삼 년짜리에서 오 년짜리 묘목을 갖다 심게 돼 있어요.
그럼 그 심는 건 어디다 심는 겁니까?
그건 지가 알아서 하는 거야. 쫓아가 다니냐 안 와봤어요. 근데 하여튼 심을 만한 곳에 다 심는 거야.
아, 아, 지들이
우린 그 돈만 내면 되는 거고. 근데 저 산림청이 아니라 용역 맡긴 회사가 또 따로 있더라고.
용역. 나무 보면은 하얀 색깔을 칠해놨잖아요.
유튜브에서.
이렇게 기둥에다가.
예.
그 나무만 주는 거야. 더 얇은 나무는 안 내, 돈을. 하얀 거 칠한 거 있잖아요. 이렇게.
예.
그, 그 나무 값만 내는 거예요. 여기 저 밧줄 여기 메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엄청 훈련되겠다, 지금. 어? 저희가 용인 갔다 왔죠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거. 그 땅이 이천칠백십구 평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계산을 해봤어요. 건물이 뭐 좋다고 그래가지고. 그렇다면 여기 생각할 때는 지금 최저가가 사십구억, 감정가에서 삼십사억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 이천칠백 평이면 이백오십만 원을 받으면 오십오억이 나오거든요. 여기 들었을 때 사진을 봤을 때는 틀림없이 좋아 보였잖아. 막상 딱 가서 보니까 어때? 나는 이제 그 경험이 많잖아. 딱 가서 보니까 천 평이나 천이백 평밖에 안 되는 거야. 근데 그걸 볼 수 있으려면 그 뭐 어떤 교육을 받아야 돼? 경험, 참교육 받아야 돼, 참교육. 눈으로 딱 봐서 이거 말도 안 된다. 이걸 느끼려면은 시간이 많이 갑니다. 눈썰미 좋은 사람이야 물론 빠른 사람도 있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걸 짐작을 못 한다는 게 참 그 현장 공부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. 많이 본 사람들은 그걸 알아요. 나도 누누이 말하지만 길치 아니에요, 길치. 길치라는 건 그런 것도 잘 못 볼 수 있다는 얘기죠. 근데 그걸 볼 수 있다는 거는 그게 경험에서 아는 거야. 그리고 그것도 또 겨울 눈 내렸을 때 오고 비 올 때 오고 그 다음에 또 나의 자세 높낮이에 따라서 다 틀리게 보이는데 그걸 다 합리적으로 보려면 수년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. 그 내가 나쁜 점을 주로 많이 얘기했는데 특히 그 앞에 깎다, 깎은 그 모습이 좀 험, 험하잖아요. 이제 그런 것은 가능하면 택하고 싶지 않죠. 왜냐하면 언제 그게 또 부식돼 갖고 비 올, 비 올 때, 눈 올 때 떨어져 내릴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. 다행히 가서 보니까 그 화강암 중에서 약간 단단한 그 화강암 쪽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쉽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쉽게 부식될 것 같진 않아요. 하지만 위험한 건 사실이다. 자, 좋은 점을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. 좋은 점은 뭐냐면, 자, 나쁜 점은 아까 말했듯이 실땅이 이렇게 커서 이천백 평으로 공장용지가 나와 있습니다. 도로가 들어가 있으니까 도로까지 빼면 이천백 평으로 나와 있어요. 근데 실지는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이렇게? 실지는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천 평에서 천이백 평밖에 안 되는데, 알다시피 둘레는 좁아 보여도 이게 합하면 엄청난 넓이가 되는 거예요. 가장자리 이렇게 넓잖아. 안, 안에 건 넓어 보여봤자 작은 거고. 그래서 이거 얼마 안 되는 거예요, 평수가. 이천백 평에서 천이백 평 보면 나머지 구백 평이 빠졌다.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쓸 수 있는 땅을 정확하게 실측을 해서 건폐율을 따지지는 않습니다. 여기 보면은 공장 용지하고 몇 평 나와 있습니까? 이천백이십구 평 나와 있어요. 내가 저걸 갖다 육백 평을 줬다고 가정해 볼게요. 칠백 평을 줬다고. 그러면 천이백 평에서 칠백 평 질 수 있어요?
실제 천이백 평인데 못 짓죠. 근데 이거는 많이 졌어요. 이게 장점입니다. 왜 많이 졌냐? 이천백이십구 평 사십 퍼센트 몇 평이야? 팔백 평 질 수 있죠. 팔백 평만 넘지 않으면 검, 건폐율에서 그냥 지나간다는 얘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그러다 보니까 이 장점이 되는 거야. 실제 쓸 수 있는 땅은 천이백 평이지만 건물은 크게 줄 수 있다는 거죠. 이천백이십구 평의 가치를 다 뽑아 먹었다는 게 사실상. 물론 운동장이 적지만 내가 그날 얘기했지만 차는 얼마든지 돌릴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. 그 정도면 이, 공, 이 공장은 이천백이십구 평 목적하는 바를 다 찾아 먹었다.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세요? 그게 이 공장의 장점이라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진짜로 볼 줄 아는 사람은 요번에 나갈까요? 삼십사억이니까 개인의 몫이고 이상입니다.
원장님 이거 떨어지면 입찰하실 건가요?
그 여기서 왜 물어봐요 그걸? 공개되는 자리 아니에요 지금 여기. 근데 우리 저 보시는 회원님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니까 물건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가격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정하셔야 돼요.